아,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죠. 지금 폰으로 녹화해가지고 지금 소리가 잘 안 날 낀데, 소리가 잘 안 날 낍니다. 지금 폰을 녹화해서 컴퓨터에 있는 양코를 어 컴퓨터에 있는 양코를 폰으로 옮겼거든요. 자, 일단은 오늘 할 거는 지금 소리, 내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죠? 지금 일난 지 얼마 안 되고 약간 피곤한 상태는 아닌데 목이 좀 잠겼는데 지금 매미 소리, 뭐 선풍기 소리 이런 게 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자, 일단은 스킵, 스토리 스킵하고 오늘 잠깐만 오늘 할게요. 잠깐만 있어보세요. 잘 보세요. 콜라보 이벤트 개최. 지금 콜라보 왜 멈춰졌노 이거? 녹화 어플 미스입니다. 자, 볼까요? 이벤트 뽑기. 뭐고? 왜 아무것도 안 하노? 잠깐만. 아, 이거 버그죠. 그래서 바람의 검심 미션도 추가됐고, 근데 가마토토부터 보낼게요. 자, 아이고 허리가 아프네. 하지만 난 다시 떠나야 되지. 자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바람의 검심 떴죠? 아, 이거 레티로 돌려야 되나? 일단은 올슈레. 아, 통조림 아깝긴 한데, 물론 이 캐릭터가 안 좋다고 아까운 게 아니고 이게 한 방에 떠야 되거든요 일단. 아, 이게 올슈레 한 개 쓰레기인데 이거. 이거 있어 봐봐. 아, 이거 사이트 하지면 어떻게 뽑아 이거. 자, 레티, 아, 레티 박는 거 아닌데 여기에. 아, 잠깐만. 아, 그러면 일단은 레티 일곱 개랑 칠백오십 번 이거 한 번만 이거 돌려볼게요. 사이트 하지면 뜨는지 안 뜨는지. 자, 일단 첫 번째. 아, 샤프도 안 좋죠 지금. 아, 이거 레티 아까운데 이거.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 레티 아까운데 이거. 아, 어, 뭐야? 나이스. 카오루인가 이거? 아, 맞네. 카오루는 일단은 받아야죠. 자, 이게 콜라보긴 한데, 아, 쓰레기. 이 쓰레기는 아니긴 한데, 이 콜라보긴 한데 이게 원래 나오던 유닛도 나오기 때문에 확률이 낮은 거는 변함이 없죠. 이 콜라보 유닛만 나오는 게 아니라서. 아, 인어고양이 좋긴 합니다. 좋긴 해요. 근데 아, 이거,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. 레티 아까운데 이거. 사이토 하지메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이제 핵짜증 나네. 김병만 고양이. 아, 핵짜증 나네 진짜 이거. 칠백오십 개 박을게요 그냥 한번. 아, 통조림 아까워. 아, 아, 안 뜬 것 같은데 이거. 아이씨. 아, 통조림 아까운데 이거. 아, 오천 개였는데 아, 사천팔백 개 레티까지 있었네. 이뭐 입만 갈아야지 뭐 하노. 아, 핵빡치네 진짜. 아, 이거 통조림 아까운데 이거. 사이토 하지마 안 뜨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 이거 안, 안 할래 그냥 이거. 이건 아니다. 이거는 진짜 이거는 너무 레티랑 통조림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안 된다. 지금 다 쓰고 또 후회할 것 같아 이거. 아, 근데 어떡하냐 나는 진짜. 딜레마가 참 심하네요 이게. 통조림 이거 아까운데 나는 이거 천오백 개 이거 뭐야. 세 번만 돌리면 끝나거든요 이거. 근데 안 뜰 것 같아 세 번에. 내 이거 피 같은 통조림 이거 아껴야 돼. 잠깐만. 미안합니다 여러분. 사이토 하지메 포기할게 예. 사이토 하지메 포기할게 예. 예. 레티랑 통조림 다 박았는데 안 뜨는 거 보니까 안 된다 이건. 사이토 하지메 포기할게 예.